영원한 생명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1인 2역 하시려고 참 바쁘시대요.
아멘.
자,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진실한 사람이 되자. 예. 나오실 때 크게 환영의 박수 해주시, 이분이 정말 큰 힘을 실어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저도 여러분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 국제교회를 엄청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니 뭐 국제 하나님 교회를 사랑한다는데 뭐 뜰보요? 뜰본 분 없잖아요. 근데 조금 저 앞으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좀 가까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모님이랑, 예, 기도원 원장 같으신데 정 목사님도 좀, 정친 목사님 좀 앞으로 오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전부 다 같이. 예, 예. 예. 제가 그 몇 년 전에 굉장히 오래됐어요. 수년 전인데 그 기도원에 이제 목사님들이, 주로 목사님들이 몇백 명 모였어요. 근데 제가 막 새벽에 찬양 인도를 좀 했습니다. 예. 그때 이제 허광재 목사님이 그때 이제 강사로 오셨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근데 전사님 좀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좀 앞자리로. 다 같이 앞자리 좀 오세요. 예. 이 말하면 들어야 됩니다. 예, 여기서 보는 눈이 있으니까 그래요. 사모님도 조금만 앞으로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봐봐요. 이 목사님 짝짝꿍 같은데, 예, 예. 말을 잘 듣잖아요. 이게 어른들은 말을 잘 들어요. 이 성령이 충만하고 정말 훌륭한 분들이 말을 잘 듣고 싸가지 없는 것들은 말을 안 듣습니다. 제가 그때도 몇백 명 목사님들 모였는데 딱 세 명이 말을 안 듣더라고. 내가 앞뒤를 딱 줄을 맞추라고 그랬어요. 예? 근데 딱 세 명이 말을 안 듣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앞뒤 줄 딱 맞추라고 그랬더니 전부 다 일어나가지고 옆줄 앞줄 여기서 보니까 너무나 보기 좋아요. 근데 딱 세 명이 말을 안 들어. 싸가지 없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나 마이크 들고 말을 하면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정유셉 목사님 아까 찬양도 잘하시고 굉장히 훌륭하게 봤는데 여기서 마이크 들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하나님 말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국제하늘문 교회에 모이게 하시고 이 시간 가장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모든 우리 목사님과 원장님과 전도사님과 모든 분들이 꼭 필요한 말씀을 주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 입술을 통하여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에 순종은 무엇보다 낫다? 제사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예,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뭐예요? 여기서 앞으로 좀 모이라면 모이는 게 순종이잖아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평소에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복을 받아요. 아무리 뭐 목소리가 좋고 찬양을 잘해도 순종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별 볼 일 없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잖아요. 성경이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사회자도 왕이지만 이 시간 분명히 저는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이 자리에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줬어요. 아멘.
아멘.
여기 우리 이상훈 목사님 수년 전부터 찬양인도를 굉장히 잘하셔서 제가 엄청나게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이제 대한교회라고 거기가 오늘 목사님 어저께 왔다 갔죠? 네. 우리가 매주 수요일마다 10시 반에 대한교회에서 월드기독교 총연합회, 약칭 월기총입니다. 우리가 이제 12월 4일 날 우리 7차 정기총회를 앞두고 지금 매 주간마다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준비하면서 세미나하고 특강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 목사님이 아주 목소리도 좋고 성경 말씀을 얼마나 잘 외우시는지 앞으로 크게 쓸 인물이에요. 예? 키는 나보다 뭐 별로 그렇지만 더 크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강사랑 목사님 한번 박수를 함께 영광 드리고 격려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오늘 이렇게 제가 쫙 봤어요. 왜냐하면 여기 합당 말씀 전해야 되잖아요.
아멘.
예, 제가 처음에 강대상에 딱 섰는데 물론 본문 중심으로 말씀을 전해야 되겠죠. 오늘 21절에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 거룩함을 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못된 습관 다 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여기 왔으면 여기 말을 잘 따라요. 로마에 왔어, 로마.
아멘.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는 말씀 있잖아요.
아멘.
여기서는 우리 원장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이 시간 이 집회를 주관하는 강사랑 목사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부족한 종을 여기서 세웠어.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부족한 종을 세웠잖아요. 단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설교를 들어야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눈 뜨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멘.
아, 미남이신데, 아니, 눈을 뜨니까 그렇게 훨씬 더 미남이신데, 저 여러 번 뵀죠?
예, 예.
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저기 저 흰머리 쪽 오른쪽에 그 카메라 찍고 하는 분도 여러 번 뵀어요. 그리고 감독님이라고 아까 그분도 수년 전부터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뭐 거의 다 아는 분들이 많고, 정요셉 그 종친 목사님 존경합니다. 아, 처음에 딱, 예?
예.
정요셉 목사님 맞잖아요.
같은 저 정씨가 좀, 예, 정씨가, 예, 아이 대단하신 분.
같은 정씨. 원래 정씨가 좀 고집이 좀 셉니다.
아이 예, 필요할 때가 있는 겁니다.
저도 <laughs> 저는 고집으로 성공했어요. <laughs> 봐봐요.
<laughs> 필요할 때가
끄떡 않잖아요. 나오라 해도 안 나오잖아요.
예.
제가 옛날에 그랬다니까요. 고집이 세가지고 제가 잘 말 안 들었어요. 근데 성령을 불받으니까 누가 뭐래도 특별하게 성경에 어긋나지 않고 이단이 아닌 이상 말을 참 잘 들어요. 남녀노소 막론하고 어르신 목사님들의 말은 더 잘 들어요. 근데 조그마한 애들 말도 저는 참 잘 듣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말을 잘 들어야 심대로 거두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누구한테나 말을 잘 들으면 그런 사람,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자기가 말 잘 듣는 걸 심었으니까 심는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성경 말씀에 입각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말을 안 들으면요, 말을 해도 안 들어.
아멘.
왜 이렇게 심었잖아.
아멘.
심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아주잖아. 성경 말씀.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요셉은 국무총리잖아요. 관심이 많아요. 지금 정요셉 목사님 뭐 말 안 듣는 것만 빼놓고 99점 문제가 원래 제 정 교수라고 하는데 저는 좀 이 점수가 후회해요. 말 안 듣는 거 하나만 빼놓고 다른 거 다 잘하니까, 예? 99점. 그럼 A 플러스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또 얼굴도 보니까 한국이 나온 세계적인 미남이시고, 할렐루야.
얼른 얼른 진행들 하시고, 예? 누가 함부로 판단을 하지 마시고, 예?
말씀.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설교하는데 잔소리하면 못 써요.
우리 목사님 말 들어온 게 아니니까 설교하면 설교로 딱 그래 딱 들어가세요. 원대로. 예. 인격 보도하지 말고 예배는 예배대로 하고,
예, 제대로 훈련 받아야 돼요. 예, 새로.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간 구습, 옛날에 못 간 습관을 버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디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지금 하나님 앞에 말대꾸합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면 안 된다 말이요.
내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시간에,
야, 그렇게 말씀만 들고 딱 서라 말입니다.
아멘.
말씀만 들고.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하지 말아요.
말씀 전하시고.
여기는 국제 생수 금식기도원으로 초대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지금 다 찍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판단할 거예요. 성경에도 그렇고 여기 단에는 누가 세우더라도 이 말씀을 전하는데 어디 말대꾸해? 맞아. 국제생수기도원이에요.
하나님의 내가 이거 설치되는 거야.
양반들이 정말 더워가지고 벗어야 됩니다. 이 옷은 제가 경찰일보하고 국정일보 할 때 수년 전에 그 총재님께서 입혀준 옷입니다. 근데 어저께 말이에요. 이 옷을 제가 입고 일부러 산에 등산 갔어요. 예, 전도도 할 겸해서 등산을 갔는데 아저씨 세 분이 저보다 좀 연배되는 세 분이 딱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도하려고 이렇게 말을 붙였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아, 저도 좀 그 옷을 좀 입게 해줄 수 있어요? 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 분 제가 전도하려고 그 휴대폰을 적고 그분의 집 앞에까지 갔어요. 예, 그래서 경찰부, 국정일보 제가 이제 거기서 실적을 제일 많이 이제 올렸다고 했고, 국정경찰 선교를 만들어서 이만신 목사님, 피종기 목사님, 그리고 삼선 국회의원 출신 김호일 그 목사님인데, 그럼 대한노인회 회장 됐잖아요. 제가 조금 오버해도 괜찮죠? 시간? 예, 20분 좀 오버해도 괜찮죠?
아니, 조금
이해하시고, 지금 이제 소론도 안 했어요. 이해하세요. 감동되는 대로
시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알았습니다.
10분만, 10분만.
제가 하여튼 저 10분만 더 하라고요? 예, 알았어요. 하여간에 그 특별히 또 이렇게 제자이기 때문에 저는 말을 들어야 돼요. 10분 내에 끝내야 되는데, 하여간에 그 어마어마한 분들이, 유명한 분들이 왔어요. 이만신 목사님 지금 소천했지만 저희가 월드기독교 총연합회 할 때 그분들 다 이제 그 고문으로 모시고, 피종기 목사님은 2014년도에 제가 피종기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목사님 그때 한 100여 개 단체의 고문, 총재단, 뭐 이사장 등등 뭐 신학교 학장, 여러 가지 그 직분을 한 100여 개 단체에 관계를 하고 계신 그때인데, 목사님이 지금 여러 단체에 그 직책을 맡고 계신데, 그런 모든 단체를 모아서 하나로 이렇게 뭉쳐가지고 좀 더 큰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해가지고 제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2014년도 10월 달에 11만 평 대지에 국제적인 시설을 갖춘 평화의 동산에서 창립총회 및 연합성회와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서울법대 출신 정두출 목사님하고 피종진 목사님, 뭐 김원수 목사님 등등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거기에 이제 여러 분 많이 오셔가지고 순서도 맡아주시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7인방, 설립 멤버 7인방. 근데 그 이후에 길자연 목사님 뭐 등등 그 합동교단의 증경총회장님들이 여러 분 고문 혹은 총재단으로 이렇게 다 해주셨고, 장양희 목사님, 뭐 오범열 목사님, 뭐 여러분들 뭐 이름만 대면 다 웬만하면 다 아실 거예요. 그 최근에 어저께 강 목사님, 그거 대한교회 거기 증경총회장이잖아요.
예.
합동교단에 증경총회장 김상복 목사님.
예, 김상복.
예, 어제 우리 월기총회 고문으로 수락을 하셨어요.
대한교회.
합동교단입니다, 거기가. 지금은 소강석 목사님이 총회장이신데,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누구나 사람은 못된 습관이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도 못된 습관을 지금 막 버리려고 저도 몸부림치고 있어요.
할렐루야.
못된 습관이 완전히 새롭게 되어, 예?
아멘. 아멘.
오직 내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 거룩함으로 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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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뭔가 새롭게 변해야 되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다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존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아멘.
사랑하지 않으면 뭐라 이름 부르면서 제가 말하겠어요? 이해하세요.
할렐루야.
네, 사랑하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부족한 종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증거하기 아닌가.
아멘. 할렐루야.
그럴 수도 있지만 꼭 맞는 말은 아니에요. 그건 장경모 목사가 잘 쓴 말인데. 예. 그래서 이 옷을 주신 그 권봉길 총장님이십니다. 그분한테 어저께 이제 오랫동안 통화하면서 이 사업을 계속 또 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훨씬 더 멋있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보면은 야, 나도 입고 싶다. 그래서 그 아까 세 분 전도하러 가서 만난 분들, 예, 교육을 잘 받아서 교육도 안 받고 이런 옷 입으면 큰일 나죠. 사람 잡죠. 이 옷이 무슨 입인데, 목사님, 이게 계급이 무슨 계급인지 아세요?
예.
서장이 작은 무가 4개, 총경입니다.
얘는 경무관이에요. 서장보다 더 높은 계급이에요. 경무관이에요. 이거는 저 군대 별이나 비슷한 거예요. 제가 이거 한 5년 전에 받았으니까 지금 뭐 승진하고 또 승진했으면 이 큰 무궁화 막 몇 개 더 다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큰 무궁화 4개까지 있어요. 근데 막 더 큰 무궁화를 하나 이렇게 연구 개발해가지고, 예, 행정안전부에서 이거 이제 하는 건데, 제가 행정안전부 소관의 그 사단법인인데 범죄퇴치 운동본부에 제가 지도위원 겸 범죄예방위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죄를 범하고 뉘우치는 것보다 죄를 범하기 전에 다 예방 차원에서 하면 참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진실한 사회생활이라고 했잖아요. 제목을 거짓되고 악한 것들을 멀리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거짓되고 악한 것을 끊어버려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중시하는 인간관계 중 하나가 화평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우주 만물과 사람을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들의 관계가 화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인격체 간의 관계는 서로가 감정을 가지기 때문에 그 감정을 건드리게 되면 이 화평이 잘 깨어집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다음에 또 말해도 신뢰가 안 가요. 저 사람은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데 진실로 말해도 신뢰가 없어요. 요즘에는 그 거짓말로 막 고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뭐 진실하겠지만, 그래가지고 오직하면 그 백석교단에 그 부총회장으로 나오려고 하는 분들이 정직 그 실천운동본부가 그 뭐 단체 만들었어요. 거짓말 제가 얼마나 많으면 정직한 그 단체를 만들었겠어요. 저희들 진실한 보상협의회 그걸 이미 정관 다 만들고 거짓말로 피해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주여.
판검사들도 변호사도 제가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주여. 아버지여.
이 사람들이 편파 수사하고 말이에요. 뇌물을 받아 처먹었는지 제가 어저께 어느 국회의원하고도 검찰청 안에서 통하면서 검찰, 경찰들이 뇌물을 받아 처먹었는지 검찰 직원들 다 들었어요. 그 소문이 다 들어가지고 김남국 그 법사위원 그분이 이제 저한테 계속 이메일을 이제 보내줬는데 김남국 그 국회의원 법을 다루는 그분한테도 이제 들어갔나 봐요. 그러고 나서 보도자료를 안 보내주는 거예요.
물론 저는 뭐 대법원이나 서울시청이나 경기도청이나 뭐 한 수많은 곳에서 너무 많이 신문방송에 내들려고 보도자료가 오기 때문에 거기서 안 온다고 제가 뭐 보도할 것이 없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이 시대, 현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진정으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입술을 혓바닥을 뽑아버릴 수도 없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아멘.
뽑아버릴 수도 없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할렐루야.
그래서 진실한 법질서 유지를 위하여 애쓰시는 수사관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아멘.
제가 이거 진술서를 이제 쓴 내용을 제가 이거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 뭐 여기 뭐 10분 안에 끝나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몇 분만 더 하면 돼요? 3분 남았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결론을 맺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 국회의원 그 둘째 주 토요일 날하고 넷째 주 토요일 날 우리 지역 국회의원이에요. 청와대도 근무한 적 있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 말이에요. 그 여기 저 산을 갖다 공원 만들었는데 거기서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대화하는데 소강석 목사님이 뭐 자기한테 형이라고 한다나? 그래서 후보님 지금 몇 살입니까? 그랬더니 나보다 좀 젊어요. 그래서 제가 그럼 저보고 형님이라고 그랬네요. 그랬더니 형님하고 나를 막 딱 꽉 껴안는 거예요. 그럼 정진희 목사만 껴안으면 뭐 국회의원 다 되나? 뭐 그건 아니겠죠. 뭐 그럴 수도 있고 말이에요. 자기한 그분이 저를 형님하고 껴안았는데 실제 국회의원이 딱 됐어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검찰청 그 볼일 보러 갔다가 일부러 내가 막 큰 소리로 다 들으라고.
아멘.
예? 편파 수사는 검판사, 예? 검경 이런 사람들은 다 징계 해고하고 진실하고 유능한 그러한 사람들은 시상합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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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해가지고 둘째 주하고 넷째 주 토요일 날 국회의원하고 만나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법사위원회 뭐 전현직 법무장관, 전현직 검찰총장, 전현직 뭐 경찰청, 여기 경찰은 또 행안부 사람이니까 다 이렇게 그 관련 부처 장관들, 관련 부처 국회의원들하고 다 합력해서 진실하고 공정한 그런 판검사들은 승진시켜주고 시상, 상금도 주고 때에 따라서 상금은 내가 뭐 모아주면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못된 판검사 뇌물받아 처먹고 편파수사는 경찰, 제가 녹화하고 있잖아요.
주여 아버지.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이것도 다 제가 날릴 거예요.
아멘.
이거 그대로 다 보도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람들은 징계위원회에 넘겨서 해고하고 그래야만이 진실하고 정직한 살기 좋은 복지국가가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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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박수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시간 다 맞췄죠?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최 목사님은 그 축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정리정돈 하시면서 저는 이 자리를 만들기까지 엄청난 핍박과 조롱과 돈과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정진희 목사님 오늘 진실한 생활을 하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이 경찰 이 앞으로 크게 되실 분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제 문을 여는 겁니다, 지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심령 안에 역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새하늘 새 땅을 이루기 위하여 여기는
아멘.
아멘.
새하늘문 국제교회인 것입니다.
아멘.